프리시즌 끝났다고 늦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은 공식 시즌에서 캐는 게 체감상 세 배 정도 더 효율적인 구간이고, 단순 계산으로 일 포인트를 오만 원 기준으로만 잡아도 몇백 포인트면 충분히 그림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넥스트 라이터가 될 수도 있는 Variational airdrop을 전체 구조부터 전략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일단 글 작성 시점에 누적 거래량을 오십육 billion 돌파를 했고, 수수료 무료 퍼프덱스이기 때문에 채굴하기도 되게 용이합니다. 지금은 프라이빗 베타만 진행 중이기 때문에 코드가 있어야만 가입이 가능해서 패스적인 구조라 오히려 더 bullish하게 보고 있습니다. 총 브이씨 투자 현황은 어떠한지 살펴보면 천삼십만 달러 투자를 잘 친다고 생각하는 브이씨인 코인베이스 벤처스하고 드래곤플라이 캐피탈한테 투자를 받았는데요. 찍먹이라도 airdrop작을 해둬서 기회의 씨앗을 뿌려두는 것이 앞으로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팀원들과 창업자 비하인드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는 루카스와 에드워드는 이십일 년 Variational을 설립하기 이전부터 quant trading 및 마켓 메이킹 분야의 베테랑으로 이름을 알려진 사람이고, 두 사람은 콜롬비아대 출신으로 함께 quant 헤지펀드 큐캐피탈을 창업해 디씨지에 매각한 경력이 있으며, 이후 디씨지 산하 제네시스 트레이딩에서 각각 엔지니어링 부사장이랑 정량 리서치 책임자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Variational 팀에는 구글, 페이스북, 골드만삭스, 트윌로 등 대형 아이티 기업과 금융권 출신의 엔지니어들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Variational은 이브이엠 기반 레이어 투인 아비트럼 네트워크 위에 구축이 되어 있으며, 옴니라는 리테일 플랫폼을 무려 거래수수료 영 퍼센트라는 라이터처럼 파격적인 구조를 보여줍니다. 다른 거래소하고 다른 점은 옴니는 오더 북이 아닌 알에프큐 방식을 채택하는데, 트레이더의 주문 요청에 따라서 내부 유동성 공급자가 실시간 호가를 제공합니다. 이제 이 수익의 일부를 유저들에게 손실 공제라는 이름으로 돌려주는데, 예시로 실버 티어 기준으로 손실이 난 거래를 실현할 때마다 일 퍼센트 확률로 그 거래의 손해를 전액 환불해줍니다. 돌려받으면 이렇게 알림으로 표시해두고 바로 유에스디씨로 입금해줍니다. 로빈후드의 수수료 제로 혁신을 crypto 파생상품에 구현하되 피에프오에프 같은 외부 order flow 판매 없이 내부 수익화를 이룬 웹쓰리 모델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기준 일 일 활성 사용자는 오천 명이 조금 넘어가고 주간 활성 사용자는 만 이천 명이 넘어갑니다. 아직도 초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개글을 작성하기 전에 보이지 않는 스프레드를 포함한 실제 수수료가 얼마나 나올지 삼백억 넘게 제가 볼륨을 찍어보았습니다. 실제 수수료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대략 평균적으로 원 밀리언에 사십 불 이하로 소모된 것으로 이더리움 페어 기준으로 계산되는데, 매 주문 시 소액으로 나눠서 넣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수수료가 무료인 만큼 바이낸스 일반 수수료하고 비교하면 저는 무려 만 삼천칠백삼십사 달러를 아꼈다고 하네요. Variational 시작하는 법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입할 땐 프라이빗 초대 코드가 필요한데 상단 링크로 가입을 진행해줍니다. 이렇게 웹사이트에 들어간 다음 우측 상단에 커넥트 월렛 눌러주시고요. 자신이 사용하는 지갑 찾아가지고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코드가 필요하면 OMNIKATZE 입력하시면 브론즈 티어부터 시작하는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후 우측 상단 트랜스퍼를 누르고 아비트럼 네트워크에 있는 유에스디씨를 원하는 만큼 입금할 수 있습니다. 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다른 퍼프덱스처럼 거래량을 채우면 되는데 리스크가 제일 적은 양빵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예시로 A 거래소에서는 일 이더리움 매수, B 거래소에서는 일 이더리움 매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최소한 십오 분 이상은 홀딩하며 사고팔기를 반복하면 어느 정도 안전하게 파밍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사고팔더라도 일 분 미만은 추천드리지 않는데 제 경험상 베리나는 거래량보다 오아이 유지의 가중치가 더 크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차라리 양빵 헤지 쳐두고 거래량보다 open interest 유지에 더 신경을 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포인트 시스템을 총정리하자면 십오만 포인트를 매년 삼 분기 티제이까지 매주 금요일마다 지급하고 프리시즌 전체 기간 동안에는 사백만 포가 분배되었습니다. 대략 주에 육만 포인트 정도 분배된 수준인데요. 역설적이게도 지금 프리시즌보다 위클 효율이 개인적으로 네 배 정도 더 좋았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프리시즌 참여한 사람들보다 더 저렴하게 채굴이 가능합니다. 스네치님의 정리를 인용하면 보수적이게 일 포당 이만 원 정도를 예상할 수 있는데요. 지금 폴리마켓 기준으로 원 billion 갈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투 billion 갈 확률이 십일 퍼센트 정도, 팔백 밀리언 갈 확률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가 가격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래 볼륨이 적으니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요. 개인적으로 일 포당 칠만 원 정도 잡고 파밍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Variational airdrop 가이드는 여기까지인데 질문이 있다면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편하게 해주시면 되고 상세 가이드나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에어드랍작 퍼프덱스 총정리해둔 링크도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